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육일 매일의 묵상 삶의 변화. 자, 오늘부터는 요한복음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읽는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그다음 요한복음까지를 사복음서라고 한다면 마태, 마가, 누가가 이제 공관복음이요. 공관복음, 같은 관점으로 보는 것이죠. 같은 흐름 속에 있어요. 예수님의 어떤 탄생의 이야기, 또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기 위한 어떤 행적들, 그런 사건들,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보는 관점. 그래서 시간적, 어느 정도의 시간적 흐름 속에 그래서 십자가의 길까지 가도록 하는 같은 관점에서 보았다면, 이제 요한복음 말씀은요, 어, 중간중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들, 사건들, 그러니까 앞에 공관복음에 나왔던 사건들도 기록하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요한복음은 철저하게 예수님만을 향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를 읽도록 하는 주된 목적이 이 요한복음에 와서 완전히 완성이 되는 거예요. 어떤 치유 사역, 가르치셨던 것, 많은 사람들을 만났던 이야기, 그런 사건, 사건 중심적 이야기들인 것처럼 보였지만 그 사건 속에 우리가 바라봐야 될 중심적인 그런 어떤 초점, 그것이 무엇이냐? 오직 예수라는 거예요. 사복음서가 가르쳐주는, 어, 이 최종적 완성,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완성시켜주는 그 오직 예수를 바라보는 그 관점, 그 신앙이 우리가 이제 이 한 주 동안 또 다음 주초까지 요한복음을 읽게 되실 텐데 그 기간 동안 오직 예수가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있게 자리 잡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을 조금 더 정독하시면서 천천히 묵상하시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중요한, 어, 이제 일 절 말씀이 나오고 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자, 예수님의, 어, 정체성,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주 집중적으로 조명할 요한복음의 첫 번째 나왔던 메시지가 태초에 말씀이 계시는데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져서 십사 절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은 누구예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는 태초에 하나님 말씀이 계셨다라는 그 태초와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 생명과 빛이에요. 사 절 보시게 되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창조하신 게 그 혼돈, 어두움 가운데 빛을 창조하셨단 말이에요. 그 빛을 창조하셨고 그 이후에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생명, 그 영을 불어 넣어주셔서 생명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빛이 어둠에 비쳤을 때 어둠이 깨닫지 못할 뿐만 아니라 십 절 십일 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이게 무슨 상태입니까 지금? 죄된 상태예요. 죄로 물들었고 타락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그 다음에 타락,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구속과 구원의 은혜가 일 장 가운데 쭉 이제 소개가 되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이루시기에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부터 어떤 복음의 행적을 하였고 어떻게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이런 사건이 있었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시다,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죄로 타락하여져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그들에게 빛과 또 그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겠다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던 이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체성, 메시아에 대한 메시지가 여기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십사 절 십오 절 보시게 되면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십육 절에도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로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치유와 기적의 사건을 통해서 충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로 충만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일상 가운데 여러분 보내는 첫날이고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분주한 가운데 살아가시게 될 텐데 그 분주한 가운데 자꾸만 우리의 영과 육신을 소진시키게 만드는 게 사단의 공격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깊이 있게 묵상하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그 공허함, 그 무질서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것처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영과 육신이 충만하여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충만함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 절부터는 제자들을 부르신 장면이 나와요. 자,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순간 예수님은 이제 사람들 택하셔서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부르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십팔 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아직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선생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시, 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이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그 이후에 이제 안드레가 사십일 절에 어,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이 시몬이 이제 베드로죠. 어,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아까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에요. 근데 이제 요한이 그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누구신가에 대해서 계속 초점을 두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요한의 모습이죠. 요한복음의 특별한 어떤 그 공관복음과는 다른 아, 그런 어떤 문체와 초점이 여기 지금 등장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해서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베드로를 만나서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리라 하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전도할 때 많이 사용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와서 보라. 그렇게 와서 예수님을, 어, 예수님께서 그것을 전하라고 하실 때 즉시 가서 전할 때에, 어, 제자들이 생겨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생겨나니 즉시 가서 전도하라. 어, 이거는 인간적 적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가, 각자 개인의 어떤 적용의 범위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본문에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사십일 절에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메시아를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 고백이 있어야 가서 복음을 전하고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메시아를 만나지 않고 복음을 증언하는 건요, 결국은 그냥 어떤 종교심에 의해서 그냥 내 교회 자리 채우는 것밖에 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게 해가지고는 구원을, 십자가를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메시아를 만났다가 지금 중요한 고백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십시오. 그러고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하시는데 이제 사십육 절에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말하니 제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이런 와서 보라는 누가 먼저 말씀하신 거죠? 앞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메시아를 만났을 때 예수님의 언어가 우리의 입술이 되어지고 그렇게 할 때 진짜 복음의 증언자가 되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깊이 있게 묵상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제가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와 함께 대화를 하게 되고 그를 택하셨고 그를 창세전부터 알고 계시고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있을 때부터 내가 너를 보았다 이런 표현을 하시죠. 그러므로 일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돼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어, 택한 백성들이 있어서 그를 구원하고 그렇게 제자들을 부르는 장면을 통해서 참된 메시아를 만난 증언을 하도록 하여져서 그 참된 메시아를 만나는 모든 구원의 과정, 구속사의 모든 과정, 그 하나님의 택하심, 창세전부터 그것을 예비하시고 구원하시기에 준비된 메시아이심을 지금 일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는요, 이제 첫 이제 이적 사건이죠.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는 유명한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성전 정화 사건이 등장해요. 유월절에 있었던 성전 정화 사건. 이것은 마태, 마가, 누가에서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어, 그렇게 있었던 거의 말기 사역 쪽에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은 초반에 지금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지금, 어, 말씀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과 흐름은 지금 중요하지 않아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고 그 유월절의 피, 그 다음에 성전을 정화시키는 이 성전을 다 무너뜨리시죠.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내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온전한 본질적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이 다 허물어지는 죽음을 경험하게 될 것인데, 그런데 사흘 동안에 일으키라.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이라는 십자가 부활 사건의 이야기를 지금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장 말씀은요, 예수님의 그 죽으심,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 이것을 지금 상징하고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유대인들은 깨닫지 못하죠. 성전이 사십육 년 동안에 지어졌는데 어떻게 네가 삼 일 동안 일으키겠느냐. 그러면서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요한복음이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전된 신앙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성전 되신 예수님, 뭐 성전의 머리 되시고 성전의 몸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있으니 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성전된 신앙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른 성전 문화라는 겁니다. 교회 건물을 세우고 예배당을 화려하게 건축하고 그 속에서 종교적 문화 행사들을 많이 하는 게 성전의 아름다운 어, 세워짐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들이 생겨나는 거, 진짜 사도적 인생을 살아가고 일상 가운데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성전의 부흥이요, 온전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성전의 세워짐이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것을 이제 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겠고, 또 삼 장에서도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유대인의 지도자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면서 여러분, 어, 이 거듭남에 대한 대화를 합니다. 이제 거듭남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해요. 사람이 한번 죽으면 또 어떻게 또 살아나서 뭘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다시 들어갔다가 또 나와야 됩니까? 그것이 부활입니까? 그것이 거듭나는 겁니까? 지금 전혀 알지 못합니다. 너는 전, 선생이고 지도자인데도 지금 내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느냐 라면서 십 절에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그리고 놋뱀 사건 있잖아요. 뱀에 물려서 죽게 된 사람들이 놋뱀을 보고 살아난 장면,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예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이 요한복음에 지금 기록을 하고 있죠. 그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할 것이다. 인자도 그 십자가 나무상에 달리시게 되잖아요. 근데 그 구원하심, 그 죄사하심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그러면서 유명한, 여러분 정말 잘 암송하고 외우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구원하심이다라는 우리 구약의 이제 선지서 예수님을 메시아를 예표하는 사건을 통해서도 그 하나님 마음을 발견했잖아요. 예수님이 사랑의 확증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심판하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고자 함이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는 이제 세례 요한의 변론이 나오죠. 어, 이십칠 절 요한이 대답합니다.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내가 말한 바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그렇게 하면서 자신의 어떤 것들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증언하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계속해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증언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계속 지금 기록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내일 사 장의 말씀 또 육 장까지의 말씀도 예수님의 그 에고 에이미, 우리 포에마 교회에서 칠 주간 했던 그 말씀들도 이제 포함돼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요한복음을 읽는 한 주 또 다음 주초까지 그 읽는 시간 가운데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전보다 더 많이 알아가길 소망하고요. 그것이 어떤 지적인 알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 우리의 의지적 요소까지 모든 것이 예수로 말미암은, 빌립이 예수님이 와서 보라는 말을 그대로 흉내내서 나다나엘에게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언어가 우리의 언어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똑같이 나타나면 좋겠고요. 우리 안에 그러한 회복과 그러한 은혜를 통하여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일상 가운데 그 모든 어둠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하고요. 맛을 이룬 것에 소금을 내고, 그래서 생명력을 공급하는 그런 귀한 생명의 통로들, 구원의 전달자, 십자가의 전달자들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일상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포에마교회 성도님들 되시고 말씀 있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진짜로 믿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 속에서 우리의 언어와 행실들이 일상 가운데 참된 예배자로, 승리자로, 복음을 전하는 증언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